온화한 미소, 인상 깊은 연기로 오랜 시간 안방극장을 찾아왔던 중견배우 고 남윤정 씨가 지난 일 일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돼 충격을 안겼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고인의 발인식이 엄수됐는데요. 현장 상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묘성 기자.
네, 여의도 성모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고 남윤정 씨의 발인식이 엄수됐는데요. 소식 전해주시죠.
네, 고 남윤정 씨 발인식이 오늘 오전 아홉 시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진행됐습니다. 티비씨 십삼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중견 여배우 남윤정 씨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꽃반지, 노란 손수건, 엠비씨 하얀 거탑에 출연한 바 있고요. 최근에는 종편 드라마 아내의 자격에서 중년의 연기 열정을 보여준 바 있죠. 그녀의 마지막 가는 길, 오늘 발인식에는 많은 배우들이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그동안 그녀와 함께 울고 웃으면서 연기해온 동료 배우들의 모습이 간간히 보여, 간간히 보였고요. 또 운구에 동참하면서 고인을 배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발인식에 앞서서 오전 여덟 시에는 식장 내에서 기독교식 예배가 이루어지기도 했는데요. 내부 촬영은 자제해달라는 유족들의 요청이 있어서 취재진 또한 이에 협조했습니다. 예배가 있은 후에 아홉 시에 예정대로 어, 고 남윤정 씨의 발인식이 진행된 것이고요. 발인식은 그녀를 떠나보야만, 떠나보내야만 하는 또 생전 남윤정 씨를 지켜주지 못함에 안타까운 유족과 지인들의 애통함으로 가득했습니다.
네, 애초에 고 남윤정 씨의 사인과 관련해서 혼란이 좀 빚어졌습니다. 유가족과 경찰 사이의 주장이 달랐기 때문인데요. 어떤 일이죠?
네, 지난 일 일 남윤정 씨의 사망 소식에 전해질 당시 경찰은 사인이 자살이다, 유족은 아니다, 심장마비이다 라며 엇갈린 주장을 펼쳤는데요. 어, 고인의 딸 신모 씨는 한 언론 매체를 통해서 주장이 엇갈린 이유와 또 유서로 남긴 마지막 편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신 씨가 공개한 남윤정 씨의 유서 내용은 알려진 것처럼 생활고에 대한 비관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었고요. 너무 많이 힘들다. 절대 죄책감 갖지 말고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라. 절대 자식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 미안하다라는 내용이 있었다고 딸 신 씨는 전했습니다. 그리고 딸은 어머니께서 그렇게 하길 원하셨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여기서 그렇게라는 것은 자살이라는 게 공개되지 않기를 바랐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딸 신 씨는 자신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어머니가 자살했다는 기사가 나와버렸다. 자신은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해주려고 했던 것뿐이라며 원통해했습니다. 일각에서 주장하는 우울증에 대해서도 상식적으로 십일월 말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우울증이 없으면 그게 이상한 것이 아니냐며 함께 통원치료도 다녔고 노력을 기울여왔다고 남윤정 씨의 사망 배경에 대한 설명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네, 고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인터넷상에서도 애도 물결이 이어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남윤정 씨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에 네티즌들은 편히 쉬셨으면 좋겠다. 너무 안타깝다. 어머니 역할로 따뜻한 인상이 보기 좋았었는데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애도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향년 오십팔 세의 나이로 지난 일 일 서울 자택에서 별세한 배우 남윤정 씨. 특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왕성한 활동을 펼쳤고 장성한 자녀도 있었기에 충격이 더욱더 큰데요. 고인이 된 그녀는 발인 후 장지인 원지동의 한 추모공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더 이상 아픔 없는 곳에서 영원한 쉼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Y-STAR 김유성이었습니다.